이게 이십 평, 한국, 한국으로 치면 이십 평 아파트 삼억 정도 차이.
어우, 비싸다.
네. 여기 지금 저희 이제 이 다리 지금 이 금강대교거든요. 금강대교.
금강대교.
금강대교. 여기 밑에 이게 금강만입니다. 금강. 저희 지금 위에 올라가셔가지고 이 대교를 위에서 보실 거예요. 이 요즘 블라디보스톡 랜드마크입니다. 제일 예뻐요.
지하, 지하 칠십 미터까지.
아, 이거는 말고요. 이, 이거는 그 루스키 섬. 아까 멀리서 보여주셨던 거. 네. 이거는 내일 모레 저희 여기 들어가실 거예요. 그 다리 지나가셔서. 아, 그리고 여, 여기는 부동항이라도 불러요. 부동항 들어보셨죠? 부동항. 얼지 않은 항? 네. 근데 여기는 겨울에 제가 말씀드렸죠. 이십 도까지 내려갑니다. 그래서 다 얼어요. 다 오는데 이제 큰 배가 이렇게 있고 앞에는 얼음.